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창세기 22장 17절 말씀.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큰 복이라고 하니 엄청난 복을 말하는 것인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말로 된 성경에 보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강조하시는 것이지 큰 어떤 복을 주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을 준다고 하시면서 네 씨가 크게 번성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네 씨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삭은 자녀가 에서와 야곱이었습니다. 여기서 후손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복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복은 후손에게까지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복의 본질은 생육하는 것입니다. 생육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낳는다는 것은 다음 세대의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복의 성화는 믿음의 자녀들을 통해 봉송되어 마지막 주자인 그분에게까지 전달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 씨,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날 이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대적이라고 했기 때문에 단 하나의 대적입니다. 바로 마귀 사탄입니다.
성문을 차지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쟁에서 성문을 차지한다는 것은 그 성을 함락시킨다는 뜻입니다. 마귀는 이 세상의 왕노릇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성문을 차지하셔서 세상의 왕노릇하던 마귀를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시고 자신이 창조하신 인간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 완성될 때까지 복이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전해져야 했습니다. 이 배턴을 가지고 달릴 믿음의 주자들이 필요했습니다. 그 첫 번째 주자가 아브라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이 완성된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전해줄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사람들은 마귀의 노예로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손과 발에 착고와 족쇄는 다 풀려졌습니다. 마귀는 더 이상 사람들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씨로 오신 예수님께서 마귀의 성문을 차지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복을 얼마나 누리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마귀가 나를 더 이상 지배할 수 없는데 죄가 나를 지배하도록, 죄가 나를 유혹하도록 방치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죄인데 왜 죄가 나를 유혹하도록 내버려두고 있는 것입니까? 아버지, 이제는 예수님께서 마귀에 대해, 죄에 대해 승리하셨음을 선포하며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나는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로서 내가 복이라는 진리 위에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